아침 일찍 9시에 비슈케크에 있는 현대자동차 공식 수리센터에 가서 정밀검사를 받았어요. 거의 3시간? 근데 그 공식 수리센터 엔지니어 분께서 뭐 조심히 운전하면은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바꾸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그 수리 부품을 찾느라 또 한 3시간을 쓴 것 같습니다. 오늘 거의 하루 종일 수리센터에 있고 그 자동차 부품 구하러 여기저기 막 들쑤시고 다녀가지고. 영상에서 보셨듯이 지금 텐샨 산맥을 넘어가고 있는데요. 여기가 2500m입니다. 지금 저쪽으로 가면은 이제 터널이 하나 나오는데 저기서부터 이 경치가 되게 예뻐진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아빠가. 그래서 좀 기대가 됩니다.
아까 제가 터널을 지나고 나서 굉장히 경치가 좋아질 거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정말 여기 광활합니다. 지금 바람 소리가 여기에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가뜩이나 3200m여가지고 온도도 낮은데 바람까지 불어가지고 더 춥습니다. 지금 바깥 온도가 19도라고 했는데 바람이 더 불어서 19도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네, 아까 거기서 내려와가지고 지금 수미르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구글 지도로는 카페가 두 군데 있다라고 얘기는 하긴 했는데 작업을 할 수 있는 환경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에서 마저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서 차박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지금 수미르 마을에서 오시 가는 방향 그 갈래길에 와 있습니다. 저희가 어제 저쪽에서 이쪽 수미르 마을로 온 거고, 이제 이렇게 가면은 오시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비슈케크에서 오시 가는 방향대로 가고 있는데 지금 그 길이 수천 년 전에는 실크로드 비단길이었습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과거에는 비단길이었던 거죠. 아빠가 이런 말씀 하셨더라고요. 아빠가 생각하기에는 키르기스탄이 소련 시절에 연방에 속해 있었던 나라였거든요. 러시아가 본인들의 이익을 위해서 비슈케크를 조금 더 발전된 형태의 도시로 만들고 해가지고 비슈케크가 수도가 된 게 아닌가. 만약에 연방국가가 아니었으면은 당연히 오시가 수도이지 않았을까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저도 어느 정도 공감이 되더라고요. 비슈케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시 바자르라고 이름을 부르고 심지어
심지어 중앙아시아 실크로드의 전통적인 핵심 거점 도시였기 때문에
연방국가가 아니었으면 아마 오시가 수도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톡투골 호수는 키르기스탄에서 가장 큰 인공 호수이자 중요한 수력 발전소 댐이래요. 소련 시절에 나린강을 막아서 만든 이 댐은 지금까지도 키르기스탄의 전기 공급 시설의 핵심이라고 합니다. 어느 정도냐면 키르기스탄 전국 전기의 약 40% 이상을 공급하는 톡투골 수력발전소가 이 물을 사용해서 발전을 한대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사람들도 여기 더운 날씨에 이용할 수 있게 수영장처럼 만들었습니다. 지금 날씨가 굉장히 덥지만 딱히 들어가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그냥 차 안에서 <laughs> 에어컨을 쐬려고 합니다. 원래는 오늘 오시에 가려 했는데 너무 멀어서 아키트라는 곳에 가려고 해요. 근데 가는 도중에 아까 톡투골 인공호수 보셨잖아요. 그 톡투골 인공호수 물이 여기 흐르는 이 나린강 물을 막아서 만든 인공호수입니다. 이 강물이 에메랄드 빛이어가지고 정말 예쁩니다.
이 돌 산맥 사이에 이렇게 흐르고 있는 모습이 정말 예쁘네요. 7월 20일 오후 10시 32분입니다. 알키트라는 마을에, 작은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인구수가 몇백 명밖에 되지 않는 그 작은 마을이래요. 지금 제가 여기까지 운전을 하고 왔거든요. 원래 오늘 오시를 가려고 했는데 오늘 이것저것 구경하느라 시간이 좀 늦어져 가지고 저쪽 방향으로 쭉 가면은 사리첼릭 Nature Reserve, 사리첼릭 자연보호구역이라는 곳이 나와요. 저기가 되게 관광지로 인기가 많다고는 하는데 아키트에 와서 주변에 뭐 구경할 게 있나, 관광할 게 있나 GPT한테 물어보니까 추천하더라고요. 그래서 저쪽으로 가는 겁니다. 일단 지금 너무 피곤해가지고 차박지에 도착을 하면 제가 노트북을 꺼내서 차에서 편집을 하는데 오늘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냥 오늘은 그냥 자려고요. 내일 일어나서 카메라 켜겠습니다. 사리첼릭 자연보호구역에 가는 중인데 지금 앞에 조수석에 한 분이 타고 계신데 이분은 가는 길에 태워달라고 말씀하셔가지고 태워드렸습니다. 사리첼릭 가는 길에 본인도 여기 간다고. 근데 말씀을 들어보니까 현지 가이드 관련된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아, 길이 정말 험하네요. 중간에 멈춰가지고 viewpoint가 있습니다. 가다가 원래 저쪽이 도로인데 이쪽에 올라오는 길이 있어요. 이쪽에 올라오라고 그분께서 말씀하셨는데 아, 텐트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신 거거든요. 여기 본인 텐트고 본인 차라고 합니다. Thank you. Спасибо. 감사합니다. Thank you. Спасибо.
No, no.
No, no, no.
No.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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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I will follow you. Okay, okay.
Да, да.
Horse, horse.
<laughs> Thank you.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오케이.
Через 5 минут я буду там.
기본 상식인데 말 뒤쪽으로 가면 안 됩니다. 말이 아무리 온순해도 저 뒷발차기에 맞을 수도 있으니까. 응. 응. 응.
Thank you. 저 제주도에서 말을 타본 적이 있는데 제주도에서는 이 가이드 사장님께서 이 목줄을 잡고 계세요. 근데 제가 목줄 없이 이렇게 말 타는 건 처음입니다. 말 타는 법 모르는데 어쩌지 했는데 쉽네. 그냥 오른쪽으로 당기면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당기면 왼쪽으로 가고요. 발로 탁탁 치면 갑니다. 뭐지? 저는 저길로 가고 싶은데 얘가 계속 풀을 뜯어먹어. 계속 가자. 난 절로 가고 싶어. 얘가 배가 고픈가 계속 풀 뜯어먹네. 가다가 풀 뜯고 가다 풀 뜯고. 아니, 그만 먹어. 드디어 제가 가려는 곳을 얘가 가네. 아, 근데 중간중간에 막 좀만 틈만 보이면 바로 풀을 먹으려고 해가지고 난 이 중앙으로 가고 싶은데 얘가 계속 풀 쪽으로 가면서 멈추고 그래요. 그래 그때마다 발로 탁탁 차줘야 돼. 멈출 때마다. 아, 많이 배고파했나 보다. 여기는 길 좁으니까 그냥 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정도 즐겼으니까 이제 내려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내린지 몰라서 일단 풀 뜯게 이렇게 냅두고 있는데 One, two, three. One more time.
Thank you. Okay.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와, 길이 발 디디기가 힘드네. 와. 야, 이게. 야. 야.
Beautiful.
Yes.
Beautiful.
Yes, beautiful. It's good.
What is your name? My name is Ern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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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rnest. Ernest.
Алтынбек ажекем, кана, бир карап коюңузчу. Жүргүлө. Тартып аттым да. Жок, ал Goodbye.
Goodbye.
My friend.
Goodbye. Have a good time. 사진 찍어야겠다. 이 호수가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호수라고 합니다. 지금 저기 보시면은 원래는 수영이 금지라고 적혀 있지만 다들 저렇게 수영을 즐기고 있고, 물이 되게 투명해요. 저쪽으로 갈수록 에메랄드 빛이 나는데 점점 이쪽으로 오면은 되게 투명합니다. 조그만한 물고기들이 지나다니는 게 다 보입니다. 샤리첼릭이라는 단어가 노란 양동이를 의미를 한대요. 키르기스어로. 그 전설에 따르면은 노란색 꿀이 가득 찬 양동이처럼 아름다운 풍경이기 때문에 이런 이름을 붙였다라고 하네요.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그 이름에 걸맞게 아름답습니다.